안녕하세요. 2019년 신입회원 유한회사 대호산업 전무 양건세입니다. 저희 대호산업은 콘크리트를 생산하는 레미콘 제조업입니다. 저희 회사는 3대째 운영하는 오랜 역사와 전통이 있는 회사입니다. 경기 불황과 여러 풍파 속에서도 군산 레미콘 회사로서 현재까지 상위 자리를 확고히 지키고 있습니다. 군산 지역 현장 어디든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는 졸업 후 서울에 있는 광고회사에 취업을 했었습니다. 광고 기획자로서 꿈을 키우다 현실의 벽과 장래성을 고려했을 때 비전이 없다 판단해서 대호산업에 오게 됐습니다. 물론 낙하산이라는 주변 시선에 대한 부담이 있었습니다. 저 또한 가업인 만큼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지난 4년간 타 지역에서 두 회사에서 막내부터 시작하며 각 부서들 업무를 배우고 자격증 또한 취득해서 작년 10월 전무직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랜 타지 생활과 내부적인 일에 집중을 하였고, 무엇보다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한 사업에 있어서 인맥적인 부분과 사업 인프라를 구축하기엔 한계가 있었습니다. 대의적인 부분과 개인 역량 개발에 대해 고민이 있던 시기에 함경현 외무부 회장님의 추천으로 군산 JC를 입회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엔 정말 많이 당황스러웠습니다. 입회하기 전 주변 사람들에게 들었던 정보는 군산에 사업하는 청년들이 만나서 지역경제 활성화와 서로 간의 인맥을 넓히는 단체, 물론 이 부분도 맞지만 1차 연수를 다녀오면서 JC의 역사, 규율, 위계질서, 회의문화, 토론, 사업기획 등 단순히 친목을 다지는 단체가 아닌 국제적이고 구체적인 단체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지구대, 아트대, 청소년 페스티벌, 청소년 리더십 아카데미 등 여러 행사에 참여하면서 JC를 통한 역량 개발이 무엇인지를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배웠습니다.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제주 아트데이가 특별한 경험이었는데요. 세계 회장이 이끄는 회의 참관과 각 나라별 부스, 나이트 행사에 참여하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고 명함도 주고받으면서 글로벌 시장에 제가 서 있다는 것만으로도 벅찬 경험이었습니다. 일신 오일신, 뜻 그대로 나날이 새로워진다. 내년 사무차장을 하면서 또한 앞으로 많은 직책을 통한 회의와 사업 등 JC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목표였던 역량 개발에 더욱 도전하는 회원이 되겠습니다. 더불어 제 사업에도 이러한 발전이 긍정적인 부분으로 확대되어 지금에 안주하지 않고 진취적으로 나아가는 경영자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